뿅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어떡해. 너무 어색해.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. 아, 오랜만입니다. 혹시 제 목소리랑 노랫소리랑 조화로운지 좀 알려주실 분? 아, 목소리가 큰가요? 아, 많이 울려요? 아, 나 에코 켜져 있나? 아, 에코 켜있다. <laughs> 죄송. 아니, 신입 스트리머라서 죄송합니다. 제가 방송 세팅하는 게 익숙지가 않네요. 마지막 방송 일자를 보니까 1년이 지났더라고요. 좀 특수생활을 청산하고 1년을 살았더니 나 요즘 유행하는 게 뭔지 잘 몰라. 일단 첫 번째가 제가 <laughs> 풍뎅이인 건 아시죠? 풍월량님 방송을 많이 보는데 풍월량님이 술 먹방 하실 때 사연을 받으시는 거예요. 거기에 사연을 보냈어요. 근데 그게 채택이 된 거야. 술 먹방 하시는데. 아무튼 거기에 내 사연이 읽혀가지고 스트리머를 관뒀는데 몸도 많이 안 좋아졌고 마음도 많이 아파서 약간 감성팔이에서 썼는데 그걸 읽어주시고 진지하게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. 이런저런 이유로 잘 안 될 수도 있고 너무 그런 거 연연해 하지 말라 이러면서 이미 접으신 것 같지만 나중에 취미로라도 다시 해라. 그 결론이었습니다. 나는 나의 우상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었어. 그래서 전 취미로라도 <laughs> 다시 하기 위해서. 그러니까 난 이제 즐기면서 하려고. 멘탈도 안 나가고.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, 웬만하면 구독은 해놓지 마세요. <laughs> 언제 빤스런 할지 몰라요. 내가 나를 못 믿겠어. 내가 항상 이게 다시 복귀할 때마다 하는 말이, 아, 다시는 말없이 관두지 않겠습니다. 평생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랬었는데 이제 나는 나를 알겠어. 아, 나는 글러먹었구나. 난 지키지 못할 약속을 이제 하지 않겠습니다. 예, 사람은 바뀌지 않아. 근데 갔다가 또 돌아온다. 그거는 난 약속할 수 있어요. <laughs> 언젠가 갑자기 말없이 빤스런하고 이번처럼 1년이든 3개월이든 1개월이든 있다가 결국엔 온다. 이게 왠 줄 알아요? 방송을 해보면 약간 중독성이 있어요. 이거를 하다가 끊으면 금단현상 같은 게 와가지고 입에 거미줄 친 것 같고 사람과의 소통이 진짜 그리워지고 약간 외롭다? 근데 너무 많이 와주셔가지고 나는 너무 이쯤에서 눈물 흘려야 되는데 이쯤에서 우셔야 합니다인데 좀 너무 감동적이에요. 제가 뭐라고 해. <laughs> 제가 뭐라고 해. 아무튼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혹시나 늦게 들어오셔서 앞에 얘기한 거 못 들은 분 있을까봐 요약본으로 써놨습니다. 5번이 메인이냐고요? 사실 시공이 하고 싶어서 방송 복귀했다. <laughs> <laughs> 여기서 굉장한 어그로가 느껴지죠? 두 번째에서. 네, 마치 풍월량님과 1대1로 무슨 술 한 잔이라도 기울인 듯한 그런 느낌? <laughs> 사실 그냥 방송 탄 건데. 방송 탄 거. 풍월량님이랑 일면식도 없고요. 전혀 저의 존재에 대해서도 알지 못하고 한 명의 풍뎅이일 뿐이고요. 가자누나 떠나고 절필 선언했었다고. <laughs> 리코더를 놓으셨었나요? 아, 다시 찾으셔서 정말 다행이네요. 방송 쉰 거 오히려 좋아. 재충전 시간. 그리고 여러분들은 제 방송 잊고 다른 방송 보면서 나를 그리워할 수 있는 시간. 나에 대한 소중함. 꽃이 지고서야 봄인 줄 알았던 그 소중한 시간을 가질 수 있었다? 오히려 좋아. 안 그리워했어요? 사실 저도 안 그리워했어요.